우리는 어제 그 이스라엘 연합지파와 그다음 베냐민 지파의 전쟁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전쟁의 결과 어땠습니까? 전쟁의 결과가 참혹했죠. 그러니까 이들이 선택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들을 각각 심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첫 번째 전쟁과 두 번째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연합지파를 심판하셨죠. 어, 이스라엘 연합지파가 너무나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히 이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어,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은 그 당연히 이기게 될 전쟁을 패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씩이나 패하게 하셨다는 것이요. 어, 패하게 하셔서 그들이 이제 전력에 큰 손실을 입게 되고, 어, 그리고 어, 그것 자체가, 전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것을 어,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베냐민은 어떻습니까? 베냐민은 첫 번째 전쟁과 두 번째 전쟁을 베냐민이 잘해서 이긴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어, 하나님이 간섭하셨다고밖에 설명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 이기고 나니까 이제 교만해진 겁니다. 그래서 베냐민은 자기들이 잘해서 이긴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나중에는 보기 좋게 이제 이스라엘 연합지파의 전술에 이제 걸려들고 맙니다. 그리고 전쟁에 대패하는데 결과가 어떠느냐? 육백 명만 남겨놓고 이제 모조리 다 이제 죽임을 당하는 처참한 결말을 맞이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은 전쟁을 선택한 이 이들의 방식 그대로 이들을 어, 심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버리고 자신들 스스로 왕되어 자신들의 판단, 어, 자신들의 결정, 그걸 가지고 나아갔던 이들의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어, 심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왕 되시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남는 것이 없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런 문제가 없이 뭐 그럭저럭 잘 살고 있다고요? 어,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죠. 하나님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요? 우리가 왕된 존재로 살아갈 때, 내가 내 자유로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며 살아가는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 내가 결정하는 것, 그것 자체로 우리를 심판하고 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갈대와 같다는 거 너무나 잘 알잖아요. 우리 체질을 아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회개한다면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아, 이러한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로 이 땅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 제가 찾아보니까 한 오십이 번 정도 제가 이제 이 사사기를 설교했는데, 어, 이스라엘은 이제 마지막에 보니까 어떤 모습이 나오냐, 이 베냐민 지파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마음이 좋지 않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그냥 읽으실 때 그냥 뭐 글만 읽으시지 않으시고 내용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읽으셨다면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 크게 아마 이제 눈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전쟁에서 승리를, 큰 승리를 거두고 났지만 마음이 좋지 않은 거예요. 자신의 동족을 그토록 쓸어버렸으니, 다 이제 멸절시켰으니 얼마나 마음이 안 좋겠습니까? 힘든 마음이 당연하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또 의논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히나 이 절에서 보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베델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저녁까지 통곡할 정도로 힘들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삼 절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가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어찌하여 한 지파가 이지러졌나이까 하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지러졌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파카드라는 단어인데 뜻이 뭐냐면 자리가 비다 또는 뭐 잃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쓰여진 의미로는 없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지파가 우리 가운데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지파, 베냐민 지파가 없어져 버렸다고 여길 정도로 전멸을 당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 때문이잖아요. 이스라엘 총회, 이스라엘 연합지파, 자기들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연합을 했죠. 하나를 지향했던 그들이 모여가지고 한 행동이 뭐냐면 한 지파를 없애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자기들의 결정과 판단, 자기들이 왕이 되어 판단했던 것, 결정했던 것들이 어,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런 모습 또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육 절부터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가로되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쳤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뉘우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어, 이제 그들이 결혼을 해서 자손을 낳고 다시 그 지파가 번성하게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 거예요? 여호와께 맹세를 했는데 자신들의 딸, 그 이스라엘 안에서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에게 주지 않기로 맹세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맹세했으니 뭐 어찌 도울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이스라엘 총회는 이제 해결책을 모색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오늘 전체 내용입니다. 해결책을 모색하는데 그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하는 그들이 정말 해서는 안 될 일들만 골라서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를 이제 선택하는데 그 두 가지 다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지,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될 일, 하면 안 되는 것, 그것을 또 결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어떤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절에 있는 것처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들의 모습. 하나님의 왕적 통치가 사라지고 나니까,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따르지 않으니까 그들과 나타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무나 당연스럽게 죄라는 거예요. 죄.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이르지 않을 때, 그때 나타나는 것은 바로 죄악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베냐민을 돕기 위해서 두 가지를 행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자기들이 선택한 전쟁에 참가하는 지파가 있었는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그 어떤, 어떤 얘기를 했냐면 참가하지 않으면 우리가 반드시 그를 죽이겠다, 그들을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찾아보니까 한 지파가 있는 겁니다. 딱 걸렸죠. 어, 한 족속이 있었는데 바로 팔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가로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뇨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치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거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베스 길르앗, 길르앗 야베스, 야베스 길르앗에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베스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있는 땅인데 요단 동편에 있는 그 므낫세 반지파가 땅, 받았던 땅의 어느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들은 어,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총회는 어떤 결정을 하느냐, 다시 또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 정예 병력, 그러니까 정말 싸움을 너무 잘하는, 전쟁을 잘 치르는 일만 이천 명 정예 병력을 차출하는 거예요. 차출해가지고 이제 투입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자신의 동족들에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전멸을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냐민에게 했던 그 방법 그대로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뭐라고 하냐면 이 헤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전쟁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가나안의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라. 뭐 가축이나 육축이나 다 죽여버려라 라고 할 때 하는 전쟁이 바로 헤렘이라고 하는 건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동족들에게 또 헤렘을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냐민에게도 그러는데 또다시 야베스 길르앗 백성들에게 잔인한 폭력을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모습 또한 뭐라는 겁니까? 왕이 없어 스스로 왕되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모습, 죄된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이 일로 인해서 야베스 길르앗이 전멸당하는 거예요. 근데 다 죽이느냐? 그렇지 않아요. 또 다 죽이지 않고 그때 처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사백 명만 남겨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녀를 어떻게 하느냐? 베냐민에게, 베냐민 지파에게 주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광야에 숨어있는 베냐민에게 화친을 보내는 거예요. 평화 조약을 맺자. 너희들 우리 해치지 않게, 않을게. 다시 돌아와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때요? 신부의 숫자가 부족하잖아요. 남자들은 육백 명인데 이 아내로 사용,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은 일, 어, 사백 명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숫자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때 두 번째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이스라엘 회중의 장로들이 모입니다. 이제는 자기들이 판단하기 좀 그러니까 이제 장로들에게 이제 위임을 했나 보죠. 그 장로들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결정하느냐? 또다시 자신들의 보기에 옳은 대로 결정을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악수를 두고 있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실로에 그 여호와를 위한 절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금 십칠 장부터 지금 이십일 장까지는 어, 그러니까 사사기 시대의 초반에 있는 얘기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수로 보면 십칠 장에 있기 때문에 후반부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후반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후반에 있는 일이 아니고 전반부에. 그러니까는 사사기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 정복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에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들이 여호와의 절기를 제대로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급속도로 여호와 신앙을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절기인지 정확하게 얘기하지도 않고 잘 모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여튼 이들이 내놓은 아이디어는 뭐냐면 실로의 여인들이 여호와를 위하여 예배드리고 그때 축제를 하고 춤을 추는 그 여인들이 있나 봅니다. 근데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베냐민 남자들이 가가지고 그냥 보쌈해가지고 오라는 겁니다. 성폭행을 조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보쌈을 당한 그런 것, 그때 이제 실로 여인들이 가, 데려가고 우리가 이제 뭐 항의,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남자들이 항의한다 그러면 자기들이 눈 감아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라의 지도자라고 하는 인간들이 불법과 불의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사사기 당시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마지막으로 처리하고는 이스라엘 총회는 이제 해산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각각 자기 집에 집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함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왕적 통치가 사라지는 그 땅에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 불법과 불의가 판을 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불의와 불법이 없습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따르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 땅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안에 있는 많은 불법과 불의는 사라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따라가는 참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살아간다면, 그러면 이 땅 가운데 그런 모습들은 사라지겠죠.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 그 루터의 재발견이라는 책이 있는데, 근데 그 책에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에는 루터교가 별로 없거든요. 루터교가 그분 표현에 의하면, 저자의 표현에 의하면 그 천연기념물 숫자보다도 더 적은 숫자가 루터교 한국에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어, 루터교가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적은 숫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약간 약 칠천오백만 명? 굉장히 큰 숫자의 루터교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루터교가 어디에 있느냐? 그 유럽 쪽에 다 포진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루터교를 국교로 삼는 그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이냐? 그 불법과 불의가 별로 없고, 그리고 복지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어, 나라에 그런 부정부패가 없는 그런 나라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진짜 하나님의 통치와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나라들의 모습들을 보면 어떤 모습이 있는 거예요? 진짜 선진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기독교인 숫자가 굉장히 많다고 하잖아요. 뭐 한때는 뭐 천이백만 얘기했지만 지금은 뭐 거의 반절밖에 되지 않는 수준에 사실은 기독교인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육백만 명 정도 되는 그런 기독교인이 있다라고 지금도 하는데, 그 기독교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받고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좀 질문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 하나, 기초질서 하나 지키는 것, 그거 하나부터도 시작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받지 않으니까 이들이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왕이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행동이 무엇이냐? 바로 다 불법과 불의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마지막, 이 사사기의 마지막 이 모습이 뭐 어떤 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체 이스라엘의 정말 말할 수 없는 부패함, 타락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비전을 가지고 사사기를 시작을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산산조각 나버린 거예요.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 비전은 어디로 옮겨갑니까? 왕정시대로 나중에 옮겨가죠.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 어떻, 어떻습니까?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타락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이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이 백성들을 수탈하고 억압하고 폭압하고 그런 모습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진 다음에 남유다가 마지막에 남지 않습니까? 남유다의 남은 그 마지막 모습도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또 경고하시는데도 그들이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죠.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고 나라가 사라지게 만드는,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다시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들 정도로 그 나라를 아예 파괴시켜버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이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모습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망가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불법과 불의가 횡행하는 사회, 약자들이 보호받지 못하는 사회, 하나님의 사랑, 이 헤세드가 자취를 감춘 사회, 자신들이 스스로 왕이 되어 판단, 자기 판단이 옳은 것이 되어버린 망가진 사회가 하나님을 버린 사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사기의 마지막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사기 마지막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 사사기를 얘기하면서 굉장히 많이 했던 얘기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사사기가 끝이 맺습니다. 비극이죠. 근데 여러분, 사사기 다음 장에 있는 게 뭡니까? 룻기죠. 룻기입니다. 그러니까 룻기를 통해서 당시 룻기도 사사 배경이거든요. 사사기 배경인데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남은 자, 하나님 나라가 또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에 대한 그 소망을 보여주는 것이 또 룻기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또 다시 이어져 가는 거죠. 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받고 철저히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마지막 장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저들의 모습이 얼마나 악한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절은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하며 사사기가 끝을 맺습니다.